네, 안녕하세요. 서벽어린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뱅크 겸 집어등으로 사용하던 제품인데 파워뱅크 안에 배터리가 다 되어서 이제 아예 전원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저번에도 한번 수리를 했던 건데 이제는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폐기 처분하고 집어등을 이용해 가지고 집어등 겸 파워뱅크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재료비를 좀 아껴야 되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BMS라든지 단자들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이용해 가지고 집어등 겸 파워뱅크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케이블 연결해 보면 좀 나오겠죠. 응? 아, 배터리가 아예 망가졌는가 보네요. 아예 전압 자체가 안 뜨네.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아예 안 나오진 않을 건데. 야, 전압이 아예 안 나오네요. 배터리가 다 망가졌구나, 완전히. 혹시나 살릴 수 있을까 했는데 이 폴리머 배터리는 폐기 처분해야겠네요. 예, 파워뱅크 케이스는 쓸만하니까 파워뱅크 케이스는 재활용하고 배터리는 폐기 처분해야겠네요. 폴리머가 이렇게 지금 배가 이렇게 불렀네요. 막 폭신폭신하네. 이러면 안 되죠. 예. 폴리머가 이렇게 해가지고 폭신폭신합니다. 자, BMS는 요걸로 재활용을 해볼게요. 스포 지그가 있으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스포 지그가 없기 때문에 좀 손이 많이 갑니다. 작업할 때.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잘 안 사지네요.
셀과 셀 사이는 이렇게 절연은 작업을 꼭 해야 돼요. 캡톤 테이프를 이용하든지 절연 종이를 이용하든지. 아이고, 이거 뭐야, 중간에 떨어지네요. 이렇게 이게 이제 4S 중에 1S가 되겠죠. 15개, 15P, 15P, 1S, 15P잖아요. 그러면 이제 4S까지 작업을 해야 되니까 다시 이제 2S가 올라가야 되는데 1S하고 2S 사이에 이렇게 배터리끼리 바로 닿으면 쇼트 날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비틀림이나 어떤 여러 가지 현상의 움직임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절연 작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캡톤 테이프를 이용하든지 절연 종이를 이용하든지 기타 여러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절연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제 2S까지 작업이 된 거잖아요. 여기 2S가 됐으니까 또 3S가 올라가야 되죠. 한층 더 쌓아야 되니까. 한층 더 쌓는다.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또 3S 셀 간 셀 사이니까 또 이렇게 절연을 하는 거예요. 아, 이 테이프가 왜 이래. 올릴 때도 보면 처음에는 플러스, 그죠? 마이너스, 그럼 이쪽에는 다시 플러스가 들어가야겠죠. 그죠? 이렇게. 이것도 생각하면서 3S하고 4S 사이 이제 절연을 또 시켜주고요. 셀과 셀 사이 절연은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생략하시면 안 돼요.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플러스가 들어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팩 형태가 다 만들어졌죠? 배터리 팩 형태가 들어가는지 한번 딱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볼게요. 자, 딱 들어간다, 그죠? 네. 플러스 극에는 종이 절연지 작업을 필수로 해야 됩니다. 종이 절연지 작업. 예. 18650 몸통 자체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 극에는 이 절연지 작업을 해야 돼요. 안 하게 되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BMS가 차단시켜 주지 못하는 이제 과전력을 사용할 때 니켈 플레이트가 열이 생길 수 있거든요. 열이 생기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비닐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녹아내리면서 니켈 플레이트하고 플러스극하고 만나면서 이제 쇼트가 날 수 있어요. 그럼 화재로 이어지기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이 종이 절연재를 사용하는 거예요. 0.5mm에 1.8T로 작업을 해볼게요. 실리콘 케이블 18이에요. 18로 제작을 해볼게요. 지금 출력이 안 되죠? 네, 이럴 때는 충전을 시켜주면 출력이 될 거예요. 충전기에 잠깐만 물렸다가 빼면은 출력이 될 거예요. 14.45V 출력이 되죠. 예, 이제 정상 작동이 되니까 이제 패킹 처리할게요. 조금 크네요. 없으니까 이걸로도 해야 집어등을 만들 때는 이 배터리 패킹을 잘 해주면 좋아요. 최대한 방수가 좀 가능하게끔 꼼꼼하게 패킹을 해두면 혹시나 침수가 됐을 때 최대한 빨리 빨리 건져가지고 해체시킨 다음에 건조를 시켜주게 되면 이 값비싼 배터리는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부분이 최대한 방수가 될 수 있게끔 좀 꼼꼼하게 패킹을 해주시면 나중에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할 수 있어요. 자, 4S 15P 30A짜리 배터리 팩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이걸로 집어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 이제 파워뱅크에 설치되어 있던 dimmer하고 항공단자를 좀 떼내야 돼요. 이걸 좀 떼낼게요.
파워뱅크 겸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단자를 보통 3개를 넣어야 되는데 3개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2개만 넣습니다. 충전 겸 방전 단자예요. 방전 단자. 이 방수 스위치가 전류가 작기 때문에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접점 용량을 크게 해줄 거예요. 이게 15A까지 견디기 때문에 요걸 사용하면 파워뱅크나 집어등 쓰는데 문제가 없게 돼요. 헐, 큰일 났다.
자, 이렇게 끝이 났어요. 전원을 넣으면 잔량 게이지, 요거는 시거 소켓, 요거는 USB 충전 2구, 요거는 충전 겸 방전 라인. 그리고 이제 요렇게 했을 때는 이제 집어등이 아닌 저 파워 뱅크로 쓰이겠죠. 파워 뱅크로 이렇게 쓰시다가 이제 고기 잡으러 갈 때 집어등이 필요할 때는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탈부착이 가능해요. 이렇게 붙여서 항공핀을 연결하고 전원을 넣으면 이제 밝기 조절로 dimmer로 하면 밝기 조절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일주일 있으면 8월달이죠. 8월달이면 갈치 금어기가 풀립니다. 가지고 계신 집어등 꺼내가지고 정비해가지고 갈치 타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